에펠탑이나 피사의 사탑을 두고 몇 층이란 말은 별로 쓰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면 층을 못 셀 리도 없지만 굳이 층을 말하지 않습니다. 앞 영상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전해온 우리 문화재 중 사찰 문화재가 칠 할 이상, 그 중에 석탑이 엄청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절에도 있지만 이미 허물어진 절에도 탑만큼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뭐든지 많으면 이름을 붙여야 구별할 수 있습니다. 탑에 이름을 붙일 때는 탑이 있는 곳, 다음은 층수, 다음은 탑을 만든 재료로 이름을 만듭니다. 때로는 육각, 팔각, 그 탑의 특징을 더 넣기도 합니다. 탑의 대표 표준격이라 할 수 있는 불국사 석가탑도 문화재 대장에 적힌 이름은 경주 불국사 삼 층 석탑입니다. 불국사면 경주의 불국사를 떠올리지만 전국에 불국사란 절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명과 있는 곳, 다음에 삼 층 탑이라는 점, 다음에 돌로 만들었다는 점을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불교 문화재를 입문할 때 이 탑을 바라보고 아무리 보아도 층이 삼 층보다는 더 많아 보였습니다. 어찌 보면 사 층 같기도 하고 또 어찌 보면 오 층, 육 층 같기도 하였습니다. 이 탑을 전각, 즉 집이라고 생각하니 층이 바로 보였습니다. 앞으로 탑에 대해서 많은 상식을 갖기 위해서는 탑 부분 부분의 명칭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러 외우면 머리에 진하니 의미를 생각하면서 들으면 됩니다. 그리고 탑에 대한 영상을 올리고 필요할 때마다 해당하는 이름이 반복해서 나오니 저절로 알아질 것입니다. 탑을 만든 원래의 목적은 석가의 사리를 모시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인도에서는 무덤이라는 개념으로 석가의 사리를 봉안하였습니다. 그리고 둘레와 꼭대기에는 장엄스럽게 장식하였습니다. 이것이 불교의 전파와 함께 이웃나라로 퍼져나갈 때 자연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남방으로 퍼진 소승불교의 사원에 지어진 탑은 인도의 탑 모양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한 개의 사원에 여러 개의 탑이 세워졌습니다. 반대로 인도의 서북부를 통해 중국으로 전파된 대승불교에서는 중국의 전통에 따라 석가의 사리를 여러 층으로 된 찬란한 전각을 지어 모셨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나 일본은 중국과 같이 목탑을 지었고 또 벽돌로 짓는 전탑이나 돌로 만든 석탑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목탑이든 전탑이든 석탑이든 일단 전각을 형상화하였기에 집이란 점은 똑같습니다. 그것도 단층도 아니고 삼 층, 오 층, 칠 층 이렇게 화려하게 지었으니 그만큼 지붕이 있게 마련입니다.
한 층도 아니고 여러 층이니 층을 세어야 하고 그 층은 당연히 지붕이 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붕이 이 층이면 당연히 이 층입니다. 그거야 누가 모르겠는가만. 이렇게 목탑으로 세울 때는 어린애도 세겠지만 이 탑이 석탑으로 변하면서 지붕의 모든 부재가 생략되고 대신 기단이나 위 상륜부를 세밀히 만들어 넣으니 이것도 지붕 같고 저것도 지붕 같아서 탑에 대해서 따로 상식을 가지지 않는 분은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집을 지을 때 당장에 기둥을 세우지 않고 집이 앉을 자리인 대를 높이 세우고 그 위에 기둥을 세우고 벽을 바르고 다음 지붕을 얹습니다. 석탑에서 규모나 형식은 많이 생략되었지만 그래도 대는 이 단으로 하대와 상대돌을 얹었습니다. 상대 갑석이란 제법 유식한 말이 나오는데 별거 아닙니다. 갑석이란 뚜껑돌을 말합니다. 위 뚜껑돌이란 말입니다. 그럼 왜 상대 갑석 어려운 말을 쓰느냐? 탑 안내판에 그렇게 많이 써놓았으니 저도 그렇게 얘기 드려야 나중에 안내판을 대할 때 혼란이 없습니다. 처음 탑을 대하는 사람은 이 상대 갑석을 지붕으로 쳐서 일 층부터 넣는데 아시다시피 이건 대석입니다. 지붕돌이 아닙니다. 이 사진은 옛 신라 땅에서 탑의 변천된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왼쪽은 가장 먼저 만들어진 분황사 모전탑, 다음은 분황사 탑보다는 간략하게 나타낸 의성탑리 오층 석탑입니다. 그 다음은 그 유명한 석가탑은 그 이후 팔 세기에 지어진 탑으로 집의 여러 부재들이 많이 단순화되어 갔습니다. 분황사 모전석탑은 탑의 몸, 즉 탑신을 만들 때는 벽을 뚫은 실제 방처럼 보이던 것이 시대를 지나니 네모난 돌을 상자처럼 얹어 놓았습니다. 일 층 탑신 위에 얹은 것이 당연히 집으로 말하면 지붕이죠. 돌을 얹었으니 지붕돌, 문화재 안내판에는 유식하게 말한다고 옥개석이라고도 합니다. 옥이란 한옥, 양옥 할 때의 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붕 모양으로 덮은 돌이란 뜻입니다. 전탑의 지붕은 실제 지붕처럼 석가래를 내지 않고 밖으로 조금씩 내어 쌓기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그대로 석탑에도 이어져와 석탑의 지붕돌이 몇 개의 받침이 보입니다. 이걸 지붕 받침돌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돌을 겹겹이 얹지 않고 전탑에서 내어 쌓기 한 모양을 그대로 돌 하나에 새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탑은 삼 층, 삼 층 석탑입니다. 자세히 보면 그 위에 한 층이 더 있다고요. 삼 층 지붕 위에 있는 지붕처럼 닮은 것은 노반이라고 하는 상륜부에 속하는 탑 장식입니다. 이 상륜부에 대해서는 다음에 얘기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전에 들어갑니다. 일 번은 지붕이 오 층인데 오 층은 많이 부서졌네요. 이 번은 칠 층, 칠 층 지붕 위에 노반이 두 개나 얹혀져 있네요. 삼 번은 구 층, 대부분이 탑신이 네모난데 이건 팔각형이네요. 우리 주위에 보이는 대부분의 탑의 탑신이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이처럼 특이하게 팔각형을 이루고 있다면 이것도 이름에 넣어 팔각구층탑이라고 부릅니다. 이 영상에서 보든 실제 현장에서 보든 탑은 그 층수가 삼 층, 오 층, 칠 층, 구 층으로 되어 있어도 이 층, 사 층, 육 층은 없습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홀수는 양의 의미고 짝수는 음의 의미입니다. 또 동양에서는 어떤 경우에도 짝을 맞추지 않고 하나는 남기는 관습도 있습니다. 아마 이 때문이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그럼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경천사 십 층 석탑은 왜 십 층이냐고요? 이 탑은 하단의 대석에 해당하는 기단이 삼 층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규모가 크고 화려한 집이 삼 층, 간략하게 만든 윗집이 칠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 층이 맞고 또 십 층으로 부르고 있는 탑이지만 삼 층과 칠 층이 합쳐진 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탑은 고려 충목왕 때 지어진 탑으로 당시 몽고 지배 아래 몽고풍의 영향을 받아 지은 탑입니다. 원래 이 탑은 개성 경천사에 있던 탑으로 일제가 일본으로 가져갔다가 다시 반환받은 탑으로 경복궁에 있던 것을 새로 지은 용산국립중앙박물관으로 옮긴 것입니다. 서울 원각사 터에도 이와 닮은 탑이 있는데 그것은 이 탑을 그대로 베낀 탑입니다. 지금까지 단순화되어 왔던 우리의 전통 석탑에 비해서는 매우 정교하고 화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